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흥미로운 옛 이야기, 민담, 구체적인 장소나 인물에 관한 이야기, 전설, 신적인 존재에 관한 이야기, 신화, 입에서 입으로 전해오는 이야기, 설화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소금 장수 아들. 옛날 옛날 소금 장수에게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미련하기가 곰도 질릴 정도였어. 하루는 아버지가 아들을 불러놓고 물었어.
다른 집 아이들은 나이 열일곱이 넘으면 사람 몫을 하는데 너는 도대체 무엇이 되려고 하느냐? 나도 아버지처럼 소금 장사나 하죠. 그래. 그럼 소금 장사를 하면 어떻게 하려느냐? 사람이 많이 모여있는 데 가서 소금 삽쇼, 소금 삽쇼 하고 외치면 되지요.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고 소금 장수 아들이라 소금을 어떻게 파는지는 알고 있었던 거야. 아버지는 시험 삼아 팔다 남은 소금을 주며 팔아오라고 했어. 아들은 소금을 지고 나와 사람이 많이 모인 곳을 찾아다녔어. 한나절을 돌아다니다 보니 금광에서 광부들이 땅을 파느라고 분주하게 일을 하고 있었어.
옳지, 저기 사람이 많이 모여 있구나.
광부들이 일하는 곳에 가서 여기저기 들쑤시며
소금 삽쇼! 소금 삽쇼!
하고 외치고 다니니 좋아할 사람이 없었지. 아들은 소금 한 바가지도 못 팔고 결국 집으로 돌아왔어. 그러고는 아버지에게 이러이러해서 소금을 못 팔았다고 이야기했지.
얘야, 아들아,
그런 곳에 가서는 같이 땅을 파주고 쉬는 시간에 소금을 사라고 해야 한단다.
아버지가 가르쳐주는 말을 명심한 아들은 다음 날에 또 소금을 팔러 나갔어. 이번에는 혼인을 하는 곳으로 갔어. 거기도 사람이 많이 모여 있었지. 아들은 혼례가 한창인 그 가운데로 불쑥 들어가서 꼬챙이로 땅을 막 후벼 팠어. 아니, 혼사를 치르는데 어느 놈이 재수없게 땅을 파느냐? 이번에도 아들은 욕만 실컷 얻어먹고 소금은 한 바가지도 못 팔고 집으로 돌아왔지. 그리고 아버지에게 사정을 이야기했어. 애야, 아들아, 그런 곳에 가서는 경사로다 경사로다 하면서 춤을 한바탕 춰주고 나서 소금을 팔아야 잘 팔린다. 다음날 다시 소금을 지고 돌아다니다 보니 한 곳에 사람들이 왁자지껄하면서 모여 있었어. 그래서 아들은 다짜고짜 사람들 틈을 비집고 들어가서 덩실덩실 춤을 추었지. 그런데 그곳은 불이 난 집이었어. 사람들이 불을 끄려고 야단들인데 그 가운데 들어가서 경사로다 경사로다 하며 춤을 추었으니 어떻게 됐겠어. 마을 사람들은 아들에게 달려들어 흠씬 때려주었어. 실컷 두들겨 맞고 비실비실 힘없이 집으로 돌아온 아들은 아버지에게 사정을 이야기했어. 아이고, 아들아, 그런 곳에 가서는 물을 끼얹어 불부터 꺼주고 나서 그 다음에 소금을 사라고 해야지. 다음날 다시 소금을 팔러 다니다 보니 어떤 집에서 크게 떠든 소리가 들리고 사람들이 들락날락하고 있었어. 집안 식구들끼리 싸움이 벌어져서 동네 사람들이 말린다고 야단이 난 거였어. 어쨌든 거기도 사람이 많이 모여 있으니까 아들은 소금을 지고 들어갔어. 그러고는 아무 말 없이 물을 떠다가 싸우는 사람들에게 쫙 끼얹었지.
안 그래도 화가 나 있는데 물벼락을 맞자 싸우던 사람들이 모두 소매를 걷어붙이고 우르르 달려들었어. 아들은 소금도 팽개치고 걸음아 날 살려라 하고 도망을 쳤어. 집에 돌아와서 아버지에게 이야기하자 아버지는 어이가 없었지. 아이고 아들아, 그렇게 싸울 때는 가운데 들어가서 양팔을 벌려 싸움을 떼어놓고 화해를 시켜야 한단다. 잘 들어라. 아무 데서나 그러는 게 아니고 싸울 때만 그러는 것이다. 아버지는 아들이 또 아무 데나 가서 그럴까봐 단단히 일러두었어. 아들은 그 말을 명심하고 다음날 또 소금을 팔러 나갔지. 한참 가다 보니 황소 두 마리가 서로 뿔을 치받으며 싸우고 있었어. 옳지! 저럴 땐 떼어놓고 소금을 파는 거랬지. 아들은 소금지게를 받쳐놓고 황소 뿔 사이에 끼어들어서 양팔을 벌려 가로막으며 소리쳤어. 소금 삽쇼! 소금 삽쇼! 하지만 황소들이 그 말을 알아들을 리 없었지. 양쪽에서 뿔을 받아 버리자 아들은 그만 공중으로 붕 떴다가 나가 떨어졌어. 그 다음부터는 소금 장사고 뭐고 넌더리가 난다고 다시는 하지 않았단다. 웃음과 재미를 주는 이야기 바보민담 들려주었는데요. 바보민담은 민담의 한 종류로 바보 인물이 등장하여 웃음과 재미를 주는 이야기이죠. 보통 사람보다 모자라는 어리석은 인물의 엉뚱하고 어이없는 행동이 주요 내용입니다. 소금 장수 아들 또한 바보 민담에 속하는데요. 다른 민담과 바보 민담을 구별해 주는 것은 바로 웃음이지요. 바보 민담에서 웃음을 형성하는 것은 바보 인물입니다. 바보 인물이 지닌 인간적 결점은 다른 사람들에게 우월감을 갖게 하여 웃음을 만들어냅니다.
바보 인물은 사회적 규범에 대한 지식이 없는데 이 때문에 다른 사람들로부터 공격을 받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바보 인물이 사회적 규범이나 질서를 어겨도 바보라는 이유로 그를 비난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바보 인물은 웃음만 만들어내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바보 인물을 통해 사회의 부조리한 간섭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고 불만을 드러냅니다. 바보 민담은 그 이야기의 유형에 따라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본형 바보 민담으로 바보가 바보 짓을 해서 웃음거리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민담은 웃음을 내세워 사람들이나 집단이 지닌 결함을 은밀하게 보여줍니다. 두 번째는 가장형 바보 민담입니다. 바보가 바보 짓을 벌인다는 점은 기본형 바보담과 같지만 그 바보가 벌인 행동의 결과가 바보 인물이 아닌 대립된 인물에게 미친다는 점에서 다릅니다. 이 바보담은 주로 능청스러운 바보 인물을 등장하게 해서 부조리한 간섭이나 규범에 대해 저항하려는 사람들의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오인형 바보담으로 그동안 사회적으로 바보로 인식하고 있던 인물이 오히려 정상적인 행동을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바보담은 바보라고 인식하는 사회적 통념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보여주고자 한 것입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대개 인간이 지닌 속성 중에서 인간적 결함으로 인식되었던 것이 실은 인간적 결함이 아니라는 사람들의 의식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상황형 바보담입니다. 오인형 바보담과는 반대되는 구조를 가지는 이야기입니다. 사회적으로 보통 인물로 인식되던 인물이 특정 상황에서 바보짓을 벌임으로써 오히려 바보로 전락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바보 민담에 등장하는 바보 인물은 단순히 무지하고 우둔한 인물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스스로 우스꽝스러운 인물이 되어서 사회의 부조리함을 보여줍니다. 상대에게 직접 말하기 어려운 것이나 사회에서 내놓고 말할 수 없는 것을 바보 인물을 통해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바보 민담은 주로 실생활에서 말하기 어려운 것들을 웃음을 통해 생각이나 감정을 드러내는 의미가 있습니다. 따라서 바보 민담은 힘없는 사람들이 현실에서 억눌린, 억눌린 욕망을 드러내는 하나의 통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통로를 통해 힘없는 사람들은 자신들을 지배하는 자나 힘있는 자들보다 우위에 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사회적 규범을 깨는 해방감도 맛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해방감이 일시적이라고 할지라도 이것은 사람들이 고달픈 삶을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는 탈출구인 셈입니다. 결론적으로 바보 민담의 웃음은 상대의 문제를 꼬집으면서도 상대와 더불어 웃을 수 있는 웃음입니다. 웃음을 통해 상대방의 결점을 넌지시 알려주는 동시에 자신의 결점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또한 바보 민담의 웃음은 집단적이고 보편적인 웃음으로 긍정적으로는 사람들이 자신들이 살고 있는 현실 세계를 받아들이고 더욱 발전된 사회를 꿈꾸는 웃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선행입니다.